가까이 가서 줘봐. 가까이 가서.
강이야. 강이 두 개. 야, 네 밑에 있어, 이게. 다 들어오네.
아빠 여기 있어.
일로 와. 잘라서도 잘라서. 잘라.
왜?
진이야, 잘라서 주는 거야?
왜? 이게 왜?
어, 잘라서. 우와, 많지? 우와. 야. <laughs>
다 잘렸어, 애들이.
일로 와서 가져가. 다 먹는다. 우와, 여기 있다. 어, 이거 아빠 좀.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오지마, 오지마. <laughs> 너가 가져가면 어떡해.
어?
너가 가져가면 어떡해.
많이. 아, 두 개 여기. 니네, 니네 안 먹어? 니네 다 던진다.
<laughs>
잘라. 아빠가 줄게.
엄청 빨리 먹는다.
자, 봐봐. 얘 봐봐. 봐봐.
순식간에 먹네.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봐봐. 위로 던져, 높게 던져야지, 봐봐.
우와, 나른다.
높게 던질게, 봐봐. 두 개.
높게 던져봐, 너희들도.
아빠 또 해줄게, 봐봐. 자, 봐봐. 높게, 높게, 높게. 응. 높게, 높게 던져봐, 높게.
<laughs>
진이야, 진이 높게 던져봐. 진이야. 높게 던져봐. 무서워. 도망가면 어떡해. 애들. 지금 받아먹으면 아빠 높게 던져야지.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어떻게 하는지. 자, 봐봐. 하나, 둘, 셋. 또 높게 던지가야지. 자, 봐봐. 아빠. 하나, 둘, 뛰어. 네네네네네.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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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먹어, 너. 너 먹어. 너 먹어. 어, 아빠 줄게. 어, 어. 이제 부러뜨려. 반으로 다 잘라. 많아, 많이 줘야지, 이거. 너 조그만 거 줄게. 우와, 바로 받아먹는 거 멀리 던져봐.
우와, 받아 먹는다. 우와, 멀리 던져봐.
어, 받아먹지? 받아먹지? 어, 잡아먹었다.
멀리 던져봐.
봐봐. 강이 거 더, 다, 어,
멀리 던져봐, 멀리.
멀리 던져봐. 이 멀리 없어, 없어, 이제. 뭐, 뭐, 멀리 던져봐, 멀리.
멀리, 멀리.
높게 멀리.
어, 진이.
오, 받아먹네.
어, 진이도 멀리, 멀리 높게 던져봐. 이렇게 다 던져, 이렇게 높게. 세 개 다 한 번에.
진이야, 가까이 와서, 가까이 와서.
뭐, 뭐, 어, 아빠 진이 또.
가까이 와서, 가까이 와.
우와, 잡아, 잡아먹는다. 자, 어, 약 발라야 돼. 자, 아니, 세 개. 높게 던져, 높게. 어, 진이 형도, 진이 형은 높게 던져볼까? 어, 높게 던져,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잘 봐. 하나, 둘. 공중에서 먹지? 높게 던져봐, 진이도. 알지? 높게.
진이, 건, 진이야, 앞으로 와서 좀 앞으로 더 와. 아니, 앞으로 더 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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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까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어, 거기 던져봐. 높게, 높게.
던져, 던져.
우와, 우와, 우와. 한 번, 한 번에 먹었어, 그지? 높게. 진이도 높게. 아,
<laughs>
이제 없어, 임마, 이제 봐봐. 자, 진이. 나눠서 줘. 진이는 많이 줬다, 엄마가.
높이 던져, 높이. 높이 던져보자.
이제 없어, 임마, 이제. 어, 높게 던져. 엄마한테 좀 떠줘. 엄마한테.
높이, 높이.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서.
더 가까이 가, 진이야, 더 가까이 가. 앞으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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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치. 거기 던져, 던져.
높게, 높게. 가, 건이 좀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서. 앞으로 가서. 어, 어, 떨어졌다. 멀리 던져야 돼, 진이야. 진이 아빠는 야구놀이 할 때 멀리 던졌잖아. 어. 진이 아빠 봐봐.
<laughs>
진이 아빠 봐봐. 그냥 하이 하지 마 하면 도망가잖아.
에이, 진이야, 그거 하지 말고.
봐봐. 진이 아빠 봐봐. 아빠 봐봐. 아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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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이제 없어. 하나 마지막. 또 쏜다. 또 놔야지. 그 뭐야. 그거 새 갈매기 싫어해. 갈매기 싫어해. 갈매기 싫어. 싫어. 자, 아니도 높게 가까이 가서 높게 또.
진이야.
진이야, 그거 하지 말고. 자, 이거 진이 줘봐, 이거. 먹고 줘. 진이 줘.
진이야, 그렇게 하지 말고.
진이 봐봐. 어, 이거 안 줘? 진이 안 줘? 마지막인데? 이제 마지막 하나, 마지막 진이 형 거 줄게. 아, 오늘도 마지막, 예. 오늘도 마지막. 그거 놔, 손 놔, 그거 놔, 손 놔.
진흥 나.
그거 너무 도망가. 그거 도망간다고.
얘네 싸우네.
이제 없어, 끝. 없어. 없어. 마지막 하나. 어, 너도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샷! 끝. 안녕.
빠빠, 이제 빠빠.
빠이빠이.
빠빠. 아니, 던지지 말고, 진이야. 던지지 말고.
네, 다 먹으니까 가라.
안 되게 그 부어놓아야 돼.
응. 응.
안 보이게.
그래.
다 불면 안 되잖아. 다 불면 물고기가 보여. 비도가 비도가 아, 그만해야 돼. 장난감 좀 가져왔어?
아빠가 갖고 오는가 본데?
아빠, 장난감. 장난감. 아,
이거,
장난감.
이거.
어때? 아빠 어때?
간단한데?
엄마, 아빠.
응?
빼야 돼.
응.
그냥 빼야 돼. 또 엄마
없어.
하지만 이게 이렇게 돼요.
파란 숟갈은 건이가 가졌어? 음.
내가 빨개 이거잖아.
강의 거였어?
어떡해.
괜찮아. <laughs> 그거 있잖아.
어, 그럼 어떡해.
빨간색. 강이야, 발, 발에 빨간색 있는데? 그거?
엄마,
아니야?
나 빨간색.
아예 빨간색 하고 싶어.
자, 이거 어때? 이거 쓸 사람.
나.
진이 줄게, 아빠가. 자, 아이고. 형 줘. 강이가. 바꿔달라 그래. 형 저거 바꿔줘. 아이. 어, 바꿔줘. 그거 줘. 어. 와, 형 진이 착하다. 그걸 뭐 할까? 무너뜨릴 거야? 우와, 산세 타게 났네. 우와, 우와, 엄청 빨리 파네.
네,
응.
올라타.
음.
올라타. 아, 딸. 나 빨간색, 빨간색.
음.
빨간색. 나 파란색.
지금 뭐 만들어요?
나 빨간색.
빨간색.
어.
빨간색 강이가 형 주자. 어. 우후. 고마워.
빨간색이 뭐야?
시 몰래 씻어볼까?
빨간색 왜?
강, 진영이 쓴대.
어, 빨간색 레드.
아, 얘 영어 한 거야?
맞아.
오, 강이.
어, 영어. <laughs> 영어로 얘기하네.
그 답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우리가 영어로 많이 들었더니.
짜잔!
어,
헉, 엄청 많아, 모래가. 어이구.
조심.
형한테 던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여기다.
어, 거기다. 맞아. 높게 높게 싸볼까?
여기다. 아빠!
오, 어.
어디지? 어디지? 먹어. 빨리 먹어. 어딨어? 네. 아빠 이거 뭐 하는 거야?
그래, 뭐 하는 걸까?
빵, 빵빠랑, 빵빠랑. 무슨 생긴 빵빠랑, 빵빠랑.
아이, 없어졌잖아.
이다.
안 보이는데. 아, 안 돼.
던지면 안 돼. 위험해. 또 묻어.
야, 여기 천만 원. 안 돼.
형이 숨겨놨대.
천만 원 없어.
우와, 많이 멀어.
짜잔.
어, 짜잔.
봐봐.
어.
하나, 둘, 둘, 두, 나 깊게 봤는데, 어제 빨리 찾아가지고.
어?
아, 이거 닦아.
진이야, 바닷가 오니까 어때?
시원해.
시원해요?
아니야, 싫어.
강이는 바다 오니까 어때요?
싫어.
싫어요? 왜 싫어요?
잠깐만, 싫어.
싫어요?
음,
건이는 바닷가 오니까 어때요?
음,
바닷가 오니까 갈매기 보니까 좋아요?
음.
어, 갈매기 보니까 좋아? 이따 갈매기 또 보러 갈 거예요? 음, 갈매기 쫓아가려고 건이가? 음, 이따가 갈매기 건이가 만져보자.
내려가자요, 엄마.
응?
이거 내려가요, 엄마.
어, 갈매기가 막 날아가요? 어, 그래요, 맞아요.
내려가요, 엄마.
갈매기가 날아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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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응, 응, 응.
네. 나가줘요, 엄마. 엄마, 이거는 재미없으니까.
아니야, 강, 진이야, 강이 하나만 달래.
뭐야, 이따가 그거.
아니야, 이따가 그렇게 밥 주면 안 돼? 어머니야.
그거 비둘기 밥 주려고, 진이야? 여긴 비둘기가 아니고 갈매기.
갈매기 밥. 이거 가져요, 이거 가져요.
어, 갈매기.
갈매기가 많이 먹게.
강, 진이야, 강이 좀 좀만 줘. 갈, 먹고 싶대.
한 번만이야. 됐어, 이제. 나 할아버지 선물 해봤네? 응. 나 이거, 이거, 이거.
음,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야. 응.
아니, 이거, 이거 좀.